그 지금 가장 가운데 센터에 있는 거예요. 센터. 예. 맨 위에 게 F 거고 그 아래 게 A예요. 거기가 이제 frontal plane 전두면이에요. 그 아래로 쭉 내려와서 보시면은 발바닥 가운데랑 지금 똑같이 수직선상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시겠고요. 네. 그 다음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mobility exercise는 굉장히 많아요. 유튜브에다 쳐봐도 뭐 앵클, 그 다음에 힙, 그 다음 뭐 thoracic 굉장히 많은데, 이거를 하기에 앞서서 실전으로 좀 많이 해보고 완전히 숙달이 돼서 시간이 남으면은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, 이거는 굳이 해보지 않아도 딱 보면은 지금 화살표 방향대로 다 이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. 이 그림대로 움직임을 좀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스쿼트 할 때 어, 동작이 안 나오는 거를 억지로 뭐 팔을 펴라, 가슴 펴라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먼저 선행돼야 될 거는 그 사람에 대한 가동성이 안 나오는데 운동 동작을 취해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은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좀 초보자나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이 동작들을 먼저 좀 하시면은 아무래도 동작이 매끄럽게 좀 잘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인 일 조로 한번 팀을 나눠볼게요. 그래서 서로 잘하는 거 못하는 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